오늘 보게 될 것은 딤스데일과 관련되는 겁니다. 딤스데일의 마음속은 매우 복잡합니다. 그 복잡한 내면 심리에 대한 이야기인 겁니다. After the incident last described, 앞에서 묘사된 그 사건 이후로, 앞서 묘사된 이야기는 뭐냐면은 지금 칠링워스하고요, 딤스데일이 같은 집에 삽니다. 그 이유는 딤스데일 목사님은 젊고 아주 유능한 그런 목사님이신데 설교도 엄청 잘하시죠. 근데 몸이 점점 점점 쇠약해집니다. 마을 사람들이 저 큰일 났거든요. 유능한 목사로 들어서는 안 된다. 그러다가 보니까 주변에 칠링워스가 탁월한 의사의 그 적입니다. 그러니까 붙여준 거예요. 같은 집에 살면서 치료하라고. 근데 칠링워스는 지금 헤스터와 관계된 그 남자가 누군지 찾느냐고 지금 혈안이 되어 있거든요. 아무리 봐도 참 짐작하기가 어려워요. 자꾸 이제 목사님을 보는데 심증이 있을 똥 말똥 이제 그러는 와중입니다. 어느 날 목사님이 주무시는데 가슴팍을 열어보니까 그게 뭔가가 있었던 거예요. 뭔가가 있었다. 그걸 본 장면, 그 사건이 그 incident입니다. 근데 뭘 봤는지는 정확하게 작가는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이를테면 A자 비슷한 거를 가슴에, 몸에 새겨진 거를 본 것처럼 묘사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직접 그게 있었다 그러면은 아니 그게 말이나 돼? 독자들이 이렇게 나올 게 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뉘앙스만 주고는 직접 그렇게 이야기는 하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그 사건입니다. 그걸 보자마자 칠링워스는 이제 뭔가 알게 된 거죠. 바로 이 사람이구나. 그걸 알게 된 거예요. 앞에 묘사된 사건 이후로 The intercourse between the clergyman and the physician, 목사님과 의사 사이의 관계는 또 externally the same, 겉으로는 비록 똑같았지만 was really of another character, 다른 성격을 정말은 띠게 되었습니다. Than it had previously been, 이전에 그랬던 것과는 다른. The intellect of Roger Chillingworth, 칠링워스의 지능은 had now a sufficiently plain path before it. It는 the intellect입니다. Intellect를 의인화해서 표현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기 앞에 지능은 이제는 충분히 분명한 길을 앞두게 되었습니다. 아, 이제 알겠다는 거예요. 갈 길이 이제 보이는 겁니다. It was not indeed precisely that. 그것은 정말 딱히 똑같지는 않았다. Which he had laid out for himself to tread. Lay out 하면은 뭐 판을 짜다, 계획하다 그런 말이고요. 자기 자신이 밟아가리라고 계획했었던 그런 길은 아니었다. It는 지금 path가 되겠습니다. 길에 대한 묘사하고 있는 거죠. Tread는 밟다, 길을 가다는 말이고요. Calm, gentle passionless as he appeared. 비록 그가 차분하고 온화하고 열정이 없어 보이기는 했으나 there was yet, we fear, 두렵건대 그러나 a quiet depth of malice, 이것이 있었다. 지금 there 구문이기 때문에 뒤로 주어가 도치가 되었죠. 네, 조용한 깊이 파묻힌 악의가 있었다. Hitherto latent but active now. 이제까지는 잠복해 있었던 그러나 이제는 활동을 하게 된 악의가 있었다. In this unfortunate old man, 이 불행한 노인의 가슴 속에는.
이 악의가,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malice입니다. 이 악의가 led him to imagine, 그로 하여금 상상하도록 하였다. A more intimate revenge, 더 친밀한 복수. Than any mortal had ever wreaked upon an enemy. 어떤 인간이 적에 대하여 여태까지 품었던 것보다도 더 친밀한 그런 복수를 상상하도록 하였다. To make himself the one trusted friend. 스스로를 단 하나의 신뢰받는 친구로 만드는 거야. To whom, 이 친구에게 should be confided all the fear. 이 도치가 됐죠. Confide 하면 털어놓다고요. 뒤에 있는 것들이 털어놓아질 그런 말입니다. All the fear, the remorse, the agony, ineffectual repentance. 모든 두려움, 회한, 고통, 소용없었던 참회, 그리고 the backward rush of sinful thought. 죄의식에 찬 되돌아 닥치는 생각들. 그런데 expelled in vain. 쫓아내려고 해야 소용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를 막 밀어내려고 하면 이게 나가야 되는데 오히려 안 나가려고 하는 그 힘이 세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확 밀어닥치겠죠? 그런 말입니다. Expelled 하면 쫓아내는 거예요. 쫓아내도 소용없었던 확 뒤로 몰아닥치는 그 죄의식에 찬 생각들. 이런 것들이 confided, be confided, 털어놓아질 그런 단 하나의 신뢰받는 친구로 만드는 거야. 이 무서운 복수인 겁니다. 바로 enemy에게 자기의 온갖 속내를 다 털어놓도록 만든다는 거. 이걸 지금 복수로 꿈꾸고 있는 거예요.